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도 맥 문제풀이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장면도 보시면은 흑이 먼저 두어서 변 쪽에 있는 이 흑돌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자체로는 살릴 수 없죠. 탈출할 수도 없고요. 자, 이 흑을 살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 옆에 붙어있는 백돌에서 수를 내야 됩니다. 자, 어떻게 수를 내야지 흑을 살릴 수가 있을지 한 수 한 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런 장면에서 그냥 바로 막아가는 거, 이거는 젖혔을 때 자체로 백이 살아있게 되겠죠. 결국 막아야 되는데 살아있는 형태가 됩니다. 자, 반대로 아래쪽에서 한 칸 뛰어가는 거. 자, 여기 이렇게 두면은 백은 그냥 이쪽으로 뚫고 나가버립니다. 뚫고 나갔을 때 흑 입장에서 백을 계속 압박을 하려면 젖혀가야 되는데 백도 같이 젖혀갔고요. 끊을 수 있는 타이밍이 없죠. 바로 흑이 축으로 잡혀버리니까요. 자, 그렇다고 2단 젖혀갈 수도 없겠죠. 양단수를 당해서요. 결국 물러나야 되는데 백은 계속 밀고 갑니다. 자, 밀고 갔을 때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끊을 수 있는 타이밍이 없어요. 바로 축으로 잡혀갔고요. 어떤 식으로든 지켜놔야 되는데 약점 꽉 지켜주면요, 넘어가야 되는데 자체로 이것도 백이 살아버리겠죠. 자, 그럼 이 문제의 정답 수순 바로 가도록 할게요. 바로 호구자리 급소, 한 칸을 바로 뛰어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 칸 뛰어가는 거를 아마 착각하신 분들은 아마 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자, 찌르고 막을 때 아무리 뭐 단수치고, 자, 단수치고 이렇게 하더라도 이제 1번 돌이 잡혀갖고 이거 역시도 백이 사는 거 아니냐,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하셔갖고 1번 한 칸 뛰는 거 포기하신 분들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한 칸 뛰는 게 정답이에요. 자, 한 칸 뛰면 백 입장에서 최대한 버티려면 밀고 나와야 되는데 꽉 막고, 이제 백 입장에서도 그냥 약점을 어떻게든 뚫어가야겠죠. 아래쪽을 바로 뚫는 거는 촉촉수로 이제 백이 잡히니까 당연히 위쪽서부터 끊어가야 될 텐데요. 흑이 여기서 일단 나오고요. 그 다음 백이 다시 끊어가겠죠. 자, 여기서가 이제 흑의 다음 수가 중요합니다. 이 문제의 핵심이에요. 하이라이트고요. 여기서 절대 4번 돌을 잡으면 안 돼요. 그럼 오히려 1번 돌이 잡혀서 백이 살아버리겠죠. 자, 저 4번 돌을 잡지 말고 오히려 자기의 3번 돌을 버리는 거예요. 뒤쪽서부터 딱 집어와서 이제 3번 돌을 버리는 겁니다. 백은 연결할 수가 없죠. 잡히니까 3번 돌을 때려낼 수밖에 없는데 아래쪽으로 가만히 넘어가서 백을 촉촉수로 잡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절대 백은 뒤쪽에 꼬리에 붙어있는 백돌 5개를 살릴 수가 없죠. 결국은 이쪽 이어야 되는데 잡고, 뒤쪽에 있는 뭐 백돌은 살릴 수가 있겠지만 변 쪽에 있는 흑돌 다 살아와서 자기의 꼬리마저 다 때려주고요. 백이 쫄딱 망한 경우가 되겠죠. 자, 이 문제의 정답은요, 한 칸 뛰고 찌르고 나올 때, 자, 백이 아무리 약점을 노려오더라도 진짜 이 상황에서 아무 생각 없이 4번 돌을 잡고 자기 돌을 잡혀주는 것이 아니라 3번 돌을 버려가면서 찝어서 잡혀주고 상대방을 촉촉수로 잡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이 형태 딱 보시고서 숨 막히지 않으셨나요? 저는 이 문제 보고 약간 숨이 막혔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백의 집 공간이 자, 이쪽 부분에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흑돌 한 점 잡혀 있어요. 그리고 하변 쪽으로도 집 공간이 있고 중앙 쪽으로 후수지만 또 집 공간이 있습니다. 자, 언뜻 봐도 네 군데의 집 공간이 있어서 도저히 흑이 먼저 두더라도 절대 백을 잡을 수 없을 것 같지만, 자, 이 문제 역시도 급소 한 방으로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 급소가 어딘지 한 수 한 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중앙 쪽에서 이렇게 집 공간을 없애가는 거. 자, 이건 너무나 쉽게 딱 막아서 살아버리겠죠. 일단 뒤쪽으로는 한 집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변 쪽에서 어떤 먹여치기나 이런 게 집 공간을 없앨 수가 있어야 되는데 불가능하죠. 자, 중앙 쪽에서 집 공간을 없애가는 것은 두 집 나누기에서 실패. 그럼 두 번째, 뒤쪽에 있는 이 백돌 두 점 환격 형태로 잡을 수가 있죠. 바로 들어가면요. 자, 이것도 근데 뒤에서 막아버리면 안 잡을 수 없죠. 잡아야 되는데 너무나 쉽게 백이 살아버립니다. 자, 그래서 뒤쪽으로 환격으로 잡아가는 것도 실패. 그럼 한 변 쪽에서 한번 같이 밀어가 볼까요? 자, 이것도 딱 막아가는 순간 그 다음 대책이 없죠. 뭐 지금 여기서 중앙 쪽에서 집공간을 없애보려고 하더라도 확실하게 두 집 부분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혹시 1번이 이쪽? 이건 말이 안 되죠. 이거는 논할 문제가 아닙니다. 그죠? 자, 그럼 이제 한 군데밖에 안 남았어요. 어딜까요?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이 문제의 급소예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일단 기본적으로 중앙 쪽에서는 집 공간을 만들 수가 없죠. 자충입니다. 자, 그렇다고 뒤쪽서부터 집 공간을 만들어갈 수도 없어요. 자충이에요. 자, 백 입장에서는 잡아먹던가 막아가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일단 막아가는 것은요, 일단 흑은 뒤쪽으로 단수를 쳐서 두 집 나누기를 할 수 없게 만들어버려요. 잡아야 될 때 먹여쳐서 더 이상 변 쪽에 집이 안 나죠. 자, 그래서 백 입장에서 2번으로 막아갈 수는 없고요. 그럼 바로 잡아먹는 건 어떨까요? 잡아먹었을 때는 그냥 평범하게 중앙 쪽에서 집을 없애가면 안 돼요. 아마 여기서 많이 걸렸을 거예요. 당장 이렇게 막아가면 왠지 두 집 공간이 나눠질 것 같잖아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백이 이 자리를 둘 수가 없죠. 계속 자충이 걸려 있어요. 자, 결국 이어가야 되는데 환격 형태로 백돌이 다 잡히게 되겠죠. 정말 이런 형태의 집 공간이 상당히 여러 군데로 나뉘어져 있어서 완벽하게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정확한 급소 한 방 딱 찔러가는 순간 맥을 못 주고 가라앉는다는 거. 참 기묘한 문제죠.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 자, 두 번째 문제는 거의 맥에 관한 문제인데요. 중앙 쪽에 있는 이 흑돌 5점 살리는 문제입니다. 일단 옆쪽, 하변 쪽으로는 탈출이 불가능합니다. 그 철벽이라서 탈출이 불가능하고, 이 흑을 살리기 위해서는 어떻게든 좌변 쪽에 있는 백돌을 엮어서 수를 내거나 탈출을 하거나 어떤 식으로든 수를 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가장 쉽게 보이는 수, 바로 탈출해 가려고 하는 수. 자, 백이 만약에 끊어만 준다면야, 백도 워낙에 약점이 많죠. 막 이렇게 단수 쳐갖고 요석을 살려야 되니까 먹여치기. 자, 이어가는 것은 바로 잡히니까 잡을 수밖에 없는데 촉촉수로 백이 잡히겠죠. 자, 이런 약점이 있어서 백 입장에서도 쉽사리 끊어갈 수는 없어요. 하지만 바깥쪽 약점을 딱 지켜버리면 일단 이어가던가 탈출하던가 해야 되는데, 자, 이어가는 건 바깥쪽 수부터 막아서요. 자, 당장에 단수를 치고 이을 때 패를 걸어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완벽하진 못하죠. 패싸움에서 지는 날에는 잡힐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흑 입장에서도 여기서 패싸움을 걸어갈 때 먼저 먹여치고 잡을 때 단수 칠 것이냐, 아니면 찝어서 이을 때 패를 들어갈 것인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먹여치기를 먼저 하는 건 백은 바로 따먹질 않아요. 따먹으면 단수 칠 때 이을 때 흑이 먼저 잡아먹는 패가 되겠죠. 그만큼 흑 입장에서 유리하게 되는데, 자, 백은 6번으로 잡지 않고 그냥 꽉 이어버린다는 거예요. 자, 5번도를 살릴 수밖에 없는데 좌변 쪽의 흑돌 두 점이 잡혀버리겠죠. 그렇다고 흑을 넘어가는 것은 잡았을 때 더 이상 공격하기가 힘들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쪽을 이어가는 건 막아서 최대한 버텨봤자 패의 형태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 자, 그럼 여기서 아예 뚫고 나가고 끊어가는 거. 자, 이렇게 해갖고 수상전 형태를 펼쳐보는 건 어떨까요? 자, 여기서 흑은 일단 단수를 쳐서 요석을 압박을 합니다. 자, 이어갈 때 여기서 이제 흑은 고민을 해야겠죠. 막아가거나 먹여치기를 하거나. 자, 막아가는 것은 이었을 때 그 다음에 이 백을 완벽하게 제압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일단 이쪽에서 하는 거 단수 쳐갖고 계속 막아가는 건 이제 수상전에서 유가무가 형태로 흑이 잡힐 확률이 높겠죠. 자, 그렇다고 이쪽에서 꼬부려서 나가는 것은 같이 꼬부려서 나갔을 때 꼬부침을 해야 되는데 계속 압박을 해갈 수가 없어요. 결과적으로 이어가야 되는데 어떤가요? 막을 수가 없죠. 계속 수는 늘어나는데 흑의 수는 한정적이라서 이거는 흑이 안 되겠죠. 자, 지금 설명이 너무 좀 과한데요. 사실은 이 문제 정말 쉬운 문제예요. 지금 이렇게 막 젖혀가고 먹여치고 이런 거 다 생각하지 말고 지금 이 문제 생각할 거 제가 너무 초반부터 약간 뱅뱅 돌았는데요. 이 백돌 두 점, 이 백돌 두 점만 잡으면 살릴 수가 있겠죠. 바로 정답 수순 가도록 할게요. 자, 그냥 단수를 칩니다. 가장 단순하게. 자, 백 입장에서는 흑을 계속 잡아야 되니까 도망가야겠죠. 자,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이럴 때 먹여쳐 들어가면 돼요. 아래쪽에 단수 쳐가는 것은 안 되겠죠. 끊어가더라도 흑이 잡힙니다. 그죠? 자, 여기서 바로 먹여치고 잡을 때 단수. 자, 이을 때 끊어서 너무나 쉽게 백을 제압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간단한 것을 이렇게 간단하게 먹여쳐서 한 방에 제압할 수 있는 것을, 자, 이게 발견되지 않아서 탈출하는 거, 끊어가는 거, 뭐 치받아가는 거, 패를 연구하는 거, 자, 이렇게 하면 너무 돌아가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들, 자기의 돌을 살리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순서를 정해놓을 필요가 있다는 거. 그게 바로 수순이죠. 자, 지금 이 흑을 살리기 위해선 도망가는 걸 생각할 수 있지만 자기 돌과 붙어있는 이 요석을 잡는 것에 수읽기를 집중하시다 보면은 금방 풀 수 있는 문제라는 거. 그렇죠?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흑이 먼저 두어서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뒤쪽은 바보사공 형태, 벽돌 모양이 단수가 되어져 있죠. 자, 후절수 냄새가 살짝 나는데요. 자, 이 흑을 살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두어야 될까요? 자, 이거는 뭐 어떤 기술적인 측면보다도 그냥 다 수읽기를 하셔야 돼요. 지금 수읽기 할 수 있는 공간이 몇 군데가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6개 중에 한 수가 이 문제의 첫 번째 정답 수순입니다. 자, 이런 형태의 문제는 뭐 기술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한 수 한 수 다 수읽기 하셔야 돼요. 자, 우선 1번부터. 자, 막아갔을 때, 자, 백이 잡고 다시 끌어 잡는 것까지 후절수예요. 상대방한테 나의 돌을 잡혀주고 다시 끌어잡는 수법. 자, 문제는 상대방을 후절수로 제압을 해왔지만 이쪽에 치명적인 약점이 있죠. 더 이상 집 공간을 만들 수가 없어요. 전체가 다 잡혀버립니다. 자, 그래서 1번으로 막아서 상대방을 후절수로 잡는 거는 실패고요. 자, 그렇다고 이쪽에서 연결하는 거. 자, 이것도 하변 쪽에 흑돌 두 점 잡히는 순간 뭐 아무것도 안 되죠. 자, 그럼 세 번째, 이쪽을 두어가는 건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냥 단수치고 이을 때 잡아버리면 후절수가 안 돼요. 뒤에 공배가 비어져 있기 때문에요. 자, 그럼 그 다음 번째 여기. 자, 이쪽을 이었을 때 백이 만일에 이 바보사공의 흑돌을 잡아만 준다면요. 그냥 잡아만 준다면요. 딱 막아서. 자, 이번엔 살았죠. 맛보기입니다. 지키면 두 집 만들기, 치중하면 끊어서. 자, 이렇게 하면 살 수가 있는데 백이 호락호락 이렇게 두어줄 리 만무하죠. 당연히 찔러 들어갑니다. 찔러 들어갔을 때 이걸 살리는 것은 후절수고 뭐고 아무것도 안 돼요. 그렇다고 뻗거나 막던가 뭐 하더라도 더 이상 수가 없죠. 끊어가더라도 잡아가면 바로 단수가 되어버립니다.
자, 그럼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자, 여기, 여기 둘 중에 하나가 정답인데요. 정답 아닌 거부터 먼저 볼게요. 바로 이 자리. 자, 이거는 이쪽을 끊어갔을 때 양쪽이 맛보기로 집이 안 됩니다. 자, 이쪽을 살렸다간 잡았을 때 후절수가 안 되죠. 자, 그렇다고 이쪽을 살린 건 잡았을 때 집이 안 됩니다. 어떻게 해도 한 집 공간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 문제 정답 바로 이 자리. 자, 이 자리인데, 자, 이 자리가 정답이긴 한데 사실은 이 문제 제가 처음부터 말씀 안 드렸지만 완벽하게 살릴 수는 없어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이 일단 이 흑돌 잡아만 준다면요. 자, 막아서 또 맛보기로 살아있죠. 끊어가는 것과 두 집 만들기를 맛보기로 흑을 살아있습니다. 자, 근데 백이 또 마찬가지로 그냥 잡아주지 않겠죠. 뚫고 나갑니다. 자, 뚫고 나갔을 때 일단 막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이제 서로 단수 상태니까 백도 흑돌 내점을 잡을 거예요. 자, 잡으면 지금 흑의 선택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뒤쪽에 있는 백돌을 끊어가는 이 한수겠죠. 그럼 잡아서 패의 형태가 된다는 거. 자, 이 문제의 정답은 패입니다. 패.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런 형태, 후절수의 형태를 띠고 있고 이제 두 집 만들기를 해야 되는데 하나하나 수읽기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노가다예요. 수읽기 노가다. 어떤 기술을 부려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한 수 한 수 수읽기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 자, 꼬부려서 가는 게 어쨌든 두 집 나누기를 하는 급수인데 찔러 들어가고요. 막을 때 잡고 끊어가는 것이 최선인데 패의 형태가 된다는 거. 아시겠죠? 흑이 먼저 두어서 백돌 전체를 잡는 문제예요. 자, 그런데 딱 보시기에도 숨이 턱 막히죠. 왜냐하면은 흑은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뒤쪽에 끊어지는 약점이 있어서 상대방 돌을 잡으러 가고 그걸 떠나서 자기 돌을 살리기에도 상당히 바쁜 상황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꽉 이어서 두는 거 젖혔을 때 수상전의 형태이긴 하지만 너무나 수 차이가 많이 나죠. 흑은 세 수밖에 되지 않으니까요. 자, 이렇게 평범하게 두어서는 절대 백을 잡을 수도 없고 오히려 흑이 먼저 잡혀버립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이 1벌의 돌을 뒤에 끊어지는 약점을 포기하고 변 쪽으로 연결하는 제스처를 취하는 거. 이거는 끝내기밖에 안 되겠죠. 뒤쪽에 있는 흑돌 세 점 딱 잡히는 순간 백을 더 이상 잡을 수가 없어요. 혹시나 키워서 버리는 거 이런 거 의미가 없죠. 집 공간이 분명히 두 군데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더 이상 백을 공격할 수가 없어요. 자, 혹시나 이제 이렇게 호구 쳐서 두는 거. 자, 이것도 단수. 두 집 없애기를 한 다음 이을 때 막아서요. 더 이상 백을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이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걸까요? 당장 눈앞에 자기들도 위태로운데요.
자, 이 문제는, 자, 오늘은 사실 네 가지 문제 제가 준비했다고 했잖아요. 네 가지 문제 모두 모자사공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우선 정답을 말씀드리기 전에 가볍게 모양 한번 볼게요. 자, 바둑에서 보시면은 이런 형태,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 걸 빈삼각이라고 합니다. 자, 빈삼각은 바둑을 둘 때 가장 안 좋은 모양 중에 하나예요. 자, 돌이 하나하나 다 붙어 있어서 집공간이 없죠. 효율성이 상당히 떨어집니다. 이거보다 더 안 좋은 모양이 바보사궁 형태. 정말 돌이 꽉꽉 뭉쳐져 있죠. 자, 이 모양하고 이 모자사궁 형태. 돌이 뭉쳐 있으면 뭉쳐 있을수록 상당히 안 좋은 모양이에요. 근데 사활에서 특히 이 모자사궁하고 이 바보사궁 형태, 상대방이 자기의 돌, 이 흙 모양의 돌을 잡아먹더라도 더 이상 집공간을 나눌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 모자사궁 형태의 돌을 상대방이 백이 잡더라도 치중을 당하면 두 집 공간을 확보할 수 없는 모양 형태가 되겠죠. 이것이 바로 이 문제의 힌트예요. 뭐냐 하면 뒤쪽에 있는 이 흑돌 살릴 수가 없어요. 도저히 죽었다 깨어나도 살릴 수가 없는데 이 돌을 상대방한테 더욱더 안 좋은 모양으로 만들어서 잡혀준다면 기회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바로 그것이 이렇게 모자사궁 형태의 돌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자, 백 입장에서도 그냥 막아가는 건 흑이 두 집 공간을 만들었을 때 자체적으로 백이 살릴 수가 없겠죠. 자, 백 입장에서도 최선을 다한다면 치중을 해가는 이 한 수일 거예요. 자, 치중을 해갔을 때 여기서 가만히 뻗어서 둡니다. 이 모자사궁 형태의 돌을 또 이어서 전체를 다 잡혀주는 건 공간이 너무나 넓어지기 때문에 백을 제압할 수가 없어요. 자, 3번은 가만히 옆으로 빠져서 연결을 하고요. 자, 백 입장에서도 지금 집공간이 대담한 집공간 한 군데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끊어서 이 흑돌을 제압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제압을 했을 때 좌변 쪽에서 이 자리를 가만히 찝어가주면 돼요. 이 5번, 이 5번이 또 중요한 곳이겠죠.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은 이쪽에서 막아서 집공간을 확보할 수가 없겠죠. 자충입니다. 자, 그렇다고 이 흑돌 4개, 모자사궁 형태의 돌을 때려내는 것도 여전히 약점이 또 남아있죠. 바로 치중수입니다. 상대방이 자기의 돌을 4개나 잡았는데 집공간이 또 안 생겨버려요. 자, 백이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든 한 집 공간을 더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 수가 없겠죠. 단수를 당하는 순간 연결해서 집 공간이 없어져요. 그렇다고 이쪽을 찝지 못하게 두는 것도 바로 옥집이 되어버리겠죠. 자, 지금 문제에서도 보다시피 이 모자사궁 형태 또는 바보사궁 형태, 이런 돌은 정말 바둑을 둘 때 효용 가치가 아주 떨어지는 모양이에요. 자, 지금 같은 문제 같은 경우도 단순하게 도망가려고 하는 거 끊어져서 안 됐죠. 자, 바보사궁 형태를 만들어서 상대방이 치중을 할 수밖에 없을 때 가만히 뻗어주고요. 상대방한테 모자사궁 형태의 돌을 잡혀주더라도 다시 치중해서 잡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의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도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상식적인 선에서는 패의 형태죠. 자, 이었다간 막는 것이 선수를 대서 두 집 만들기를 할 것 같으니까 1번으로 뻗어가는 수, 패싸움을 하면서 백을 공격하는 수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 같은 경우도 굳이 패싸움을 하지 않고도 무조건 백을 잡아먹는 수법이 있어요. 바로 모자사궁을 만드는 겁니다. 자, 모자사궁을 만들어서 상대방이 단수를 쳤을 때 이걸 살리는 게 아니에요. 쓸모없는 돌을 살리는 것은 상대방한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게 되는 것이죠. 자기의 쓸모없는 돌을 살리지 말고 또다시 파호를 해가는 겁니다. 상대방이 두 집 나누기를 할 수 없도록요. 자, 이쪽을 이어가는 거는 이제야말로 살려갖고 두 집 만들기를 할 수가 없죠. 자, 백 입장에서도 모자사궁 형태의 흑돌을 잡아낼 텐데요. 또 치중을 해버려요. 자, 교묘하게도 지금 모자사궁 형태의 돌을 잡혀주었지만 귀쪽 공간도 모자사궁 형태의 흑돌을 잡혀준 공간처럼 그 모양하고 똑같이 되겠죠. 맛보기로 죽어 있습니다. 이쪽을 지키면 이쪽이 끊어져서 다 옥집, 이쪽을 지키면 이쪽이 끊어져서 다 공백. 그죠? 자, 그러니까 정말 이 모자사궁에 대한 것은, 그러니까 오늘 문제가 두 가지의 수법이에요. 모자사궁을 만들어서 하는 거고, 이 모자사궁을 만들어서 상대한테 버림돌로 쓰는 사석작전에 관한 문제. 모자사궁을 만들어서 사석작전을 펼치는 문제들로만 오늘 준비했습니다. 자, 이 문제 가만히 이어서 단수치더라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한테 버림돌로 쓰는 거. 잡아먹더라도 다시 치중을 해서 양쪽을 맛보기로 집공간을 없애서 제압하는 그것에 관한 문제예요. 자, 오늘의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문제. 이 문제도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자, 이미 흑은 모자사궁 형태의 돌이 되어 있죠. 자, 단수를 당해 있는 이 모자사궁 형태의 돌을 살리기 위해서 백돌 한 점을 잡아먹는 것. 또 막혔을 때 절대 살릴 수가 없겠죠. 이미 상대방은 한 집 공간이 나와 있어요. 살리려고 했다는 건 다 잡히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두는 건 잡았을 때 아무리 됐다 먹더라도 집 공간이 생기고요. 지금에 와서 치중하는 것은 이미 때가 늦어버렸죠. 자, 이럴 경우 이 백을 잡는 수법, 이 모자사궁의 돌을 한 번 더 키워서 버리는 거예요. 하여튼 쓸모없는 돌은 상대방한테 양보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 입장에서는 뭐 지금 단수 상태는 아니지만요. 일단 언젠가는 잡아야겠죠. 일단 뒤쪽에서 공배가 메꾸어지면은 백도 단수 상태가 될 테니까 언젠가는 잡아야 될 거예요. 자, 잡았는데 그 공간이 어떤가요?
다시 흑이 치중하는 순간 두 집 만들기를 할 수가 없는 공간으로 변해버렸죠. 약점을 지키는 건 두 집 없애기. 이쪽에서 한 집 공간을 만들려고 하더라도 먹여치기를 통해서 더 이상 집 공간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자, 이 모자사궁 형태의 돌을 더 키워서 상대방한테 버림돌로 쓴 다음 상대방을 제압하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문제. 이거는 뭐 설명이 필요 없는 문제죠. 저 같은 경우도 정말 최소한 두 번, 세 번 다루어 드렸던 형태고 다른 바둑 유튜버분들도 수도 없이 다루었던 형태입니다. 자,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 백은 일단 중앙 쪽에 한 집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죠. 자, 이런 장면에서 흑돌 하나 살리는 거 두렵죠. 왜냐하면은 그냥 단수만 쳐준다면야 백을 잡을 수가 있겠지만 상대방이 먹여치기를 하는 수, 이것이 너무 두려워요. 왜냐하면 그냥 잡았다간 단수, 이었다간 촉촉수로 다 잡히니까요. 자, 이런 것이 너무 두려워갖고 연결하지 않고 깔끔하게 패의 형태로 상대방을 압박을 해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완벽하게 잡는 수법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꽉 이어서요. 자, 백 입장에서도 그냥 단수를 칠 수는 없어요. 자, 이어가는 순간 어떠한 약점도 없죠. 집 공간을 더 만들 수도 없고요. 자, 백도 당연히 먹여치기를 해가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수순인데요. 자, 여기서 용기가 필요하죠. 그냥 세 개의 돌만 잡혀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키워서 모자사궁 형태의 돌을 잡혀주는 거예요. 자, 잡혀줬음에도 불구하고 어떤가요? 상대방은 흑돌을 4개나 잡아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치중을 당하는 순간 한 집 공간도 없게 돼요. 자, 어느 쪽인가 이으면 반대쪽을 끊어서 옥집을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이 문제 너무나 유명한 문제니까 이 문제는 금방 푸셨을 거예요. 꽉 이어서 먹여치기를 하더라도 모자사궁 형태를 만들어서 상대방한테 버림돌로 쓰는 문제. 사석작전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특집이라고 하면 특집이죠. 모자사궁에 관한 특집 문제 4가지 문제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